네, 또 다른 질문을 드릴 건데요.
예.
이건 어떤 거냐면 그 항간에 뭐 떠도는 소문들이 많잖아요.
응. 아, 응.
뭐 원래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무당 선생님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들이 상당히 많아요.
응. 응. 응, 응. <laughs>
<laughs> 네. 근데 이제 여쭤볼 거는 이제 선생님이 진오귀 굿을 되게 잘하신다 라는 소문이 있어요.
음.
어떤 게 도대체 어떻게 해서 잘하는 거예요?
아, 근데 나는 이게 나도 이 사실 우리가 뭐 유튜브 찍거나 방송 찍을 때 그냥 저는 우리는 그냥 훅 들어오잖아, 궁금한 거.
예. 예. 예.
근데 제가 옛날에 어느 작년인가 잠깐 진오귀 일했었어요.
예. 예.
근데 우리 손님들이 멀리 계신 분들이 점사 보시기 전에 저한테 선생님 진오귀 붙여주세요. 대뜸 전화가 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검색해 보는 거야.
아, 진오귀부터 해달라고?
왜 엄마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자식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러잖아. 그래서 좋은 데 보내고 싶은데 나도 이 말 하니까 또 짜증이 확 나는 게 하나 있어, 또 올라오는 게. 손님 한 분이 저랑 이제 통화하셨어.
예.
점 본 게 아니라 이제 자녀분이 돌아가셨어.
예.
아드님이.
자녀. 예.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근데 나 무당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할 줄 모르면서 하지 마세요.
예.
왜냐면은 그분들이 구도하겠어요. 한번 만나보고 싶은 거야. 돌아가신 자녀분을 왜 유언 없이 가고 사고로 가면은 못 들었잖아.
그쵸, 그쵸.
근데 굿하면서 그러더래. 안 실리더래.
아.
그 영실 망자가 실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뭐 얼마 안 돼서 안 실린다. 뭐 얼마 안 되면 더 잘 실려야 되는 거야. 우리가 솔직히 굿을 왜 하냐고 그분들이. 그분 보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저기 돈만 많이 느끼고 오신 분들도 계세요.
아.
자식 한 번 못 만나보고. 그러니까 저를 욕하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욕하는데 정말로 저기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그 아마 또 요새는 그러니까 뭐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면 무조건 아무데나 가서 점도 잘 봐야 되지만은 굿도 할 줄 아는 무당한테 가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예.
그래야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그런 불행이 있지 않지. 저는 전화 많이 와요, 그런 전화가.
아, 자꾸 아까 구독자 얘기가 생각나서 마음이 아파요.
왜? 나도. 내가 그랬잖아. 그 막 말했지만은.
진옥이 얘기하니까 더,
그치. 왜냐면은 자살 아니 자살이다 했잖아.
예.
오죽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지 그거는. 그러니까 본인이
카메라 끄고 얘기하지 않았냐, 우리?
끌고 했어요.
아, 끄고 얘기.
그러니까 왜냐면 그분이 이거를 자기 내용을 다 알면은 누가 알서 안 되니까 끄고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막장 드라마잖아. 거기다가 그렇게 가족이 그 불행으로 인해서 자기 목숨에 끊은 거랑 마찬가지잖아, 그거는.
막장이 막장 같아. 그쵸, 그쵸.
너무 불쌍하죠.
아까 안타깝죠.
예, 진짜 이거는 이런 말도 못해. 말도 안 되는 일. 그래서 조금 무당님들도 본인이 모르면서 막 돈만 벌어먹으려고 막 시키지 마시고요. 제대로 합시다. 그 아픈 분들 더 아프게 하지 말자고. 알았죠?
알겠습니다.
예, 예.